제국의 최북단에서 제국과 대륙을 수호하는 대공 가문 라그나르 가. 재능이 전혀 없던 테오 라그나르는 그의 스승 랜던으로부터 너무도 쉽게 왼팔을 잃고 가문도 잃게 되었습니다. 모든 것을 잃은 테오 앞에 휙 하고 그들이 던진 것은 차가운 주검이 되어버린 테오의 어머니. 아, 내가 약해서 나는 아무것도 지키지 못했구나. 내가 아무런 재능이 없었기에 눈앞에 어머니의 원수를 두고도 이렇게 죽어갈 수밖에 없구나. 그렇게 테오는 죽음을 느꼈으나 눈을 떠보니 눈앞에 검술을 가르치고 있는 스승 랜던이 있었는데, 아 이게 주마등이구나 생각한 그때 눈앞에 나타난 quest, tutorial quest 일, 랜던의 얼굴을 주먹으로 때리십시오. 이곳이 꿈속일지언정 죽기 전에 시원하게 갈겨주마 라는 생각으로 랜던의 얼굴을 힘껏 쳤는데 그대로 반격을 당했고 꿈이라기엔 너무도 생생한 고통. 그때 테오는 깨달았다. 자신이 십 년 전으로 돌아오게 된 것을. 축하합니다. 튜토리얼 퀘스트를 완료하였습니다. 그리고 저번 생에는 없던 새로운 재능이 생겼다는 것을. 과거로 돌아온 테오가 처음으로 발걸음을 향한 곳은 바로 전생에 지키지 못했던 어머니였고, 결국 울음이 터진 테오는 다짐합니다. 이번 생은 어머니를 지킬 만큼 강해져서 빌어먹을 권자 경쟁에서 밀리지 않겠다고. 그리고 가증스런 랜던에게 복수하겠다고. 테오는 전생의 지식을 최대한 활용하여 여러 비약과 비급서들, 그리고 재능이 없어 포기했던 극한의 수련들까지 강해지기 위해 할 수 있는 일이란 일은 정말 뭐든지 했고, 며칠 동안 잠도 안 자고 한계까지 육체를 단련한 결과 테오는 두 번째 튜토리얼 퀘스트를 클리어할 수 있었고, 한계를 넘어 정신을 잃은 테오의 주위엔 정체를 알 수 없는 파란 불빛이 맴돌았습니다. 시간이 지나 정신을 차린 테오 앞에 있던 것은 왼팔을 잃은 상급 검사이자 전직 백갑 용기대 부대장 이블린 네레빌. 원리 원칙주의자로 유명한 그녀는 가문에서 금기인 개화식 전 마나홀의 개방을 테오 라그나르가 한 것이 아닌지 의심하고 있었습니다. 그런 테오가 얻은 것은 드래곤 하트, 마나홀을 설치할 수 있는 용의 심장, 모든 전사들이 갈망하는 압도적인 강자가 될 수 있는 힘. 이 힘을 들키면 얄짤없이 즉결 처형이지만 들키지 않는다면 그걸 역이용할 수 있을 터. 몸에 마나홀이 있는지 검사하는 이블린이었지만 그녀는 아무것도 찾을 수 없었는데, 사실 드래곤 하트는 소유자의 의지대로 그 존재감을 조절할 수 있었고, 오히려 이블린은 계승권자에 대한 모욕으로 테오에게 큰 빚을 지게 되었습니다. 며칠 후 랜던의 수업에서 테오는 랜던의 배후를 알아내기 위해 그를 스승역에서 쫓아내려 했고, 그렇게 일주일 뒤 견습검사 테오 라그나르는 중급검사 랜던 하비와 결투를 하게 되었습니다. 당연히 일방적인 결투가 될 거라고 모두들 예상하고 있었는데, 그런데 예상보다 굉장히 치열하게 진행되는 결투. 사실 테오는 일주일 동안 이블린으로부터 특훈을 받았던 것이었다. 캉! 몇 번이고 오고 가는 공방 속 뛰어난 재능을 보이는 테오의 모습에 그만 방심해버린 랜던은 이전 생에 테오가 당했던 것과 똑같이 쩌걱 그대로 왼팔을 잃고 말았습니다. 고통에 울부짖는 랜던과 그 비참한 모습을 내려다보는 테오.
테오는 약하기에 죽는 것이라 말하며 그대로 랜던의 목을 단칼에 베어냅니다. 하지만 이것으로 끝이 아니었으니 랜던을 뒤에서 사주한 진정한 배후인 동백궁, 암표 악시온 라그나르, 항룡 에드 트로이반까지 마치 바람 앞에 등불과도 같은 회귀검가의 서자가 사는 법은 지금부터다 해서 정리를 해보자면요. 제목 회귀검가의 서자가 사는 법. 좋았던 점은 일단 첫 번째 고유한 작화, 레드아이스 류, 박태준 류, 요새 유행하는 그런 작화가 아니라 작품만이 가지는 고유한 작화가 있는 게 굉장히 좋았고, 액션씬으로 웹툰에 특화된 액션씬이 한두 번씩 나오면서 눈이 즐거운 작품이긴 하다. 근데 아쉬운 점으로는 현재로는 클리셰적인 냄새가 굉장히 많이 나가지고 내용이 뻔히 보이는 게 단점이 될 수도 있지만 늘 먹던 국밥 든든하게 먹는 느낌으로 재밌게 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기는 하다. 하고 비슷한 작품들로는 검술명가 막내 아들, 철혈검과 사냥개의 회귀, 역대급 창기사의 회귀, 빌어먹을 환생, 환생의 정석, 육만 육천육백육십육 년 만에 환생 흑마법사, 용을 삼킨 마법사 정도를 추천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